만일 모든 악마가 하느님의 심판대 앞에서 나를 죄 있다 비난해야 하고, 만일 지옥이 전부 일어나 나를 개걸스럽게 집어삼키려 입을 벌려야 하며 모든 성인들이 나를 버릴 수밖에 없다 하더라도, 만일 성모님 당신께서 중재의 말씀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저는 구원받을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수아레즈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성모님, 당신께서 중재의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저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성모님과 아주 강한 무언가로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는 물론 알 수 없었지만 그것은 내가 태어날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마흔한 살 때 나를 임신했습니다. 내 위 오빠를 낳으신 지 구 년이 지난 후였고, 어머니는 많은 나이 때문에 건강한 아이를 낳을 수 있을지 걱정하셨습니다. 의사는 어머니의 건강에는 문제가 없지만 아기가 체중 미달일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묵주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성모님께 건강한 아기를 낳는다면 성모님의 이름을 따서 아기의 이름을 미리안이라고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침내 해산일이 되었고 진통이 심한 가운데 나는 이 점 팔 킬로그램의 건강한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모든 사람이 참으로 기뻐했습니다. 오빠가 아버지와 함께 병원에 와서 갓 태어난 아기를 처음 보았을 때 간호사가 얘야, 아기를 보니 어떠니? 라고 물었습니다. 오빠는 놀라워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의 표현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성모님께 했던 약속을 지켜 내 이름은 마리안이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성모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운전을 하시고 오빠는 조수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갓 태어난 나와 함께 뒷좌석에 앉았는데 당시에는 안전벨트라는 게 없었기에 나를 무릎에 누이고 앉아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그때 이미 아주 작은 기적의 메달을 내 목에 걸어주셨습니다. 그때 갑자기 우리 차 앞으로 두 대의 자동차가 경주를 하듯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한 대는 아슬아슬하게 우리 차를 비켜갔지만 다른 한 대는 중심을 잃고 기울어진 채로 우리 차 쪽으로 달려왔습니다. 어머니는 순간 재빨리 성모님께 보호를 청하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 순간 중심을 잃고 우리 차 앞까지 달려오던 자동차의 방향이 살짝 바뀌더니 우리 차의 뒷부분을 아슬아슬하게 비껴갔습니다. 만일 그 차가 우리 차와 부딪혔다면 신생아였던 나는 목숨을 잃었거나 중상을 입었을 겁니다. 성모님께서 끊임없는 사랑과 도우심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난 늘 기도 가운데 성모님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적어도 하루에 두 번 이상 묵주의 기도를 드립니다. 성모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내 삶을, 내 삶을 중재해 주신 일은 지금까지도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그것은 나의 특별한 이름과 성모님께 전적으로 의탁하시는 우리 어머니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어머니의 아름다운 성모님에 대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어떻게 성모님을 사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성모님의 어떤 도움을 받으면서 태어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성모 마리아와 함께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적어놓은 그러한 글입니다.
이 엄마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성모님에 대한 사랑은 자기 엄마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갖고 생활하는 것, 그 내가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게 되겠죠. 그리고 또 내가 그 자녀를 위해 계속 기도를 바칠 때 그것이 자녀들의 삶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묵주의 기도를 바치고 성모 마리아를 사랑할 때, 그리고 주님께 믿음을 갖고 사는 굳건한 모습을 보여줄 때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자녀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에서 무엇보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믿음을 가지고 중풍병자를 데리고 찾아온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치유하십니다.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먼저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행동하는 거죠. 여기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던 말씀에서 이 마흔한 살에 아기를 가졌을 때 의사가 어, 아기의 체중이 미달될 것 같다, 약한 아기가 태어날지도 모르겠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 엄마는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성모 마리아께 의탁하고 매달리기 시작하면서 묵주의 기도를 바쳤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은 그 엄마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건강한 아기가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결국 믿는다는 것, 믿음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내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다. 나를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시고 나의 치유자이시다. 나의 구원자이시다라는 믿음이 있을 때 고해성사도 볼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이 중요한 거죠.
성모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나의 어머니시다 라는 믿음이 있을 때 묵주의 기도도 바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엄마는 믿음을 가지고 성모님께 의탁했고 도움을 청했고 그리고 정말 도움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성모님은 나의 어머니시다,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성모님께 언제나 의탁하고 매달려야 되겠다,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주님은 치유자시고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다, 주님은 나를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믿음을 갖고 살 때 우리가 주님께 매달리고 의탁하고 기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 믿음을 굳게 해주시기를 청하고 그런 믿음을 갖고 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